시작할게요. 완전히 마른 지점토에 색상을 칠해줄게요. 밑그림을 보면서 칠해주세요. 저는 연한 색에서 짙은 색으로 칠해줬어요. 꼼꼼하게 앞면을 칠하고 다른 조각들을 칠하다 보면 어느새 앞면도 말라 있어요. 뒤집어서 뒷면도 고르게 칠해주세요. 흰색 같은 밝은 색상은 한번 칠하는 것만으로는 예쁜 발색이 나오지 않아요. 말랐는지 확인 후에 덧발라주세요. 옆면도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자꾸 얼굴이 일을 하려 하네요. 이 장면이 네, 중요해요. 이쑤시개를 사용해서 색칠하면서 막힌 구멍들을 꼭 뚫어주세요. 물감은 부족하지 않게 넉넉하게 만들어주세요. 나뭇잎의 넓은 면적을 시원시원하게 칠해줄게요. 쭉쭉 칠해줄게요. 아크릴 물감 작업도 이제 끝이 보입니다. 나머지 조각들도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덜 칠해진 부분을 좀 칠해줄게요. 꼼꼼히 하면 할수록 완성도가 올라갑니다. 꼭 다 마른 걸 확인한 뒤에 바니쉬 작업을 시작해주세요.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뭐 매트와 글로시 중에 고민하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요. 물론 둘 다 매력이 있어요. 개인적 취향은 사실 매트인데 모빌에는 좀 반짝반짝하는 게 어울리더라고요. 유광 바니쉬에 한 표 던지고 갈게요. 바니쉬를 바르다가 구멍이 막히시면 아까처럼 이쑤시개로 뚫어주세요. 바니쉬 작업이 마무리되면 낚싯줄로 모빌을 엮어줄게요. 모빌에 거는 부분을 만들 거라서 낚싯줄은 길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요. 줄의 양 끝을 잡아 구멍에 넣고 뒤집은 뒤에 두 겹 줄을 구멍 안으로 쏙 하고 싶은데 <laughs> 잘 안 들어가네요. 넣다 보면 들어가실 겁니다. 화이팅! 순간 접착제로 고정시켜 줄게요. 작은 구멍에 맞춰 톡! 팍 하시면 안 됩니다. 뚜껑은 바로바로 닫아주세요. 많이 부었다면 물티슈로 빠르게 쓱! 앞으로는 이십 센티미터씩 잘라서 사용할게요. 줄은 반으로 접어 두 겹을 만들어주세요. 줄의 양 끝을 잡아 구멍에 넣고 고리 부분으로 통과. 줄의 양 끝을 또 잡아서 구멍에 넣어주시고 뒤집은 뒤에 두 겹 줄을 구멍 안으로 쏙 원하는 길이로 맞추고 순간 접착제를 톡! 낚싯줄이 튀어나온 부분은 가위로 싹둑 잘라줄게요. 반복해가며 작업하시다 보면 어느새 완성됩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지점토로 거울 만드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구독 부탁드립니다.